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 강북 우이천 아트페어가 10월 20일부터 26일까지 우이천의 가을을 담다로 강북구와 강북미술협회 주최로 우이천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예술인의 아름다운 96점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코로나19에 지친 지역 주민들에게 힐링을 주는 좋은 전시였습니다. 함께 보시죠. 우이천의 가을을 담다 전시회가 10월 20일부터 10월 26일까지 우이천 번창교 하부 야외 공간에서 열렸습니다. 서울 강북구가 지역 미술인들의 전시활동을 지원하고 주민들은 일상에서 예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도록 강북미술협회와 함께 마련한 자리입니다. 화가는 죽으면 가을을 그려내는 일을 하나 보다라는 말을 누군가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우이천변에 걸린 96점의 화가들의 화폭에는 가을이 듬뿍 담겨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북한산의 사계가 담겨 있었고 동화 같은 꽃과 새들이 노래하고 있는 가을 속에 흠뻑 주민들은 취했었습니다. 우이천변을 운동 나온 주민들은 화가들이 그려낸 가을 속에서 코로나19에 지친 마음들을 위로받았습니다.
유미자 작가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형예술 작가이면서 색채심리 작가인 유미자라고 합니다. 이번에 우이천에 가을을 담다라는 전시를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회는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에 처한 지역 예술인들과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그런 화합을 위해서 여러분 같이 소통하는 그런 장소를 마련하고자 기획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그림을 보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다 해서 저 또한 매우 깊은 그런 전시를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